기대자산 W는 2분의 초기 자산 W0랑 그 다음에 10에 A는 상수 AT 15년 지나면 3배가 돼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래서 15년 후에 대한 거 생각해 보면 기대자산은 초기 자산의 3배니까 3 곱하기 W 제곱이 되고 2에 10의 3A. 자, 약분하고 이 넘기면 6 되고 6 다시 넘어오게 되면 10의 3A에 대해서 제곱 10의 3A 마이너스 6은 0이에요. 인수분해 보면 10의 3A 더하기 3, 지수는 음수 안 되니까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게 10의 3A가 2가 되는구나 라는 걸 알게 돼요. 30년 지나면 어떻게 될까? 10의 30A, 30A, 3A가 아니라 15A죠. 잘못 적었죠? 15년 지났으니까 요거 15, 15 다 잘못 적었네. 15A. 30년 지나면 10의 30A가 되고 얘는 1 더하기 10의 30A가 되는데 15A를 제곱하게 되면 10의 30A는 4예요 라는 관계를 알 수가 있죠. 그럼 여기에다가 4 집어넣고 여기에다가 4 집어넣으면 원래 2분의 1이 있고 얘가 4가 되고 5가 되고 해서 10 곱하기 초기 자산 몇 배인가요? 10배가 돼요. 그래서 K는 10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.